초자아적 삶 십칠 장 나 찾기 두 번째. 내면의 참 나를 깨닫기 시작했으나 아직 나와 소통하는 법을 배우지 못한 너는 이제 듣고 배우라. 너는 고요히 있으라는 것을 배웠고 아마도 너는 내면에서 나의 임재를 느꼈을 것이다. 그렇다면 내가 그곳에 있다는 것을 깨닫고 나에게 질문하여라. 그런 다음 나에게 조용히 그리고 간절하게 기도하며 응답을 구하라. 그러나 갈망이나 걱정이나 사사로운 관심사를 배제하고 완전히 텅 빈 마음으로 다가올 느낌을 확신을 갖고 기다려라. 어디선가 들었거나 읽은 것으로 인식되는 생각이 대답으로 떠오르면 즉시 그 생각을 버리고 아니요라고 말하라. 아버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른 인간에게서 비롯된 또 다른 생각들이 나올 수 있지만 방심하지 않으면 그러한 생각들을 그러한 것으로 인식하고 받아들이, 받아들이기를 거부할 것이다. 그런 다음 나에게 계속 물어보면 마침내 실제로 나에게서 온 것이라고 느낄 수 있는 대답을 얻을 것이다. 처음에는 그렇게 될 것이다. 네가 나의 목소리를 다른 모든 목소리들과 구별하는 법을 배웠고 너의 사사로운 관심사를 전적으로 억제할 수 있을 때 너는 다른 사람들의 생각, 신념 및 의견의 간섭 없이 마음대로 나와 침묵의 교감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너는 네가 원하는 질문이나 도움이 필요한 다른 사람의 문제에 대해 어떤 질문을 할 수 있다. 그러면 나는 그 순간 너 자신에게 조용히 하는 말이나 너의 혀를 통해 다른 사람에게 소리내어 말할 말을 너의 마음에 놓을 것이다. 나의 사랑하는 그대여, 너는 나에게 너 자신을 봉헌했고 나와의 합의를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대신 세상의 모든 지원의 버팀목이 빠지거나 빠져나가고 있으며 돈도 없고 친구도 없고 인간의 도움을 구할 곳을 알지 못하는 자신을 발견했다. 나의 축복받은 이여, 네가 지금 아주 아주 가까이 있다는 것을 알아라. 그리고 네가 계속 내 안에 머무르면서 내 말이 너를 인도하게 하고 안식하면서 내 약속을 절대적으로 신뢰한다면 나는 곧 인간의 말과 인간의 마음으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기쁨과 성취와 평화를 너에게 가져다 줄 것이다.
네가 내 명령에 순종하고 나를 신뢰하고 먼저 내 나라와 내 의를 구했으므로 세상이 너에게 거절한 것들이라도 다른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할 것이다. 그러나 나의 사랑하는 이여, 마찬가지로 나에게 자신을 봉헌했지만 여전히 세상의 기준 중 일부를 붙잡고 있으며 여전히 내게 전적으로 믿고 맡기지 못하고 있는 너에게, 그러므로 모든 세상적인 것들의 실제 가치, 즉 그것들의 무상함, 행복을 줄 수 있는 힘의 부족, 그것들이 나의 실제 삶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을 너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내가 실패와 실망, 심지어 가난까지 가져다 준 너. 아직 이를 알지 못하고 내일의 빵이 어디서 나올지, 다음 주 집세나 연체된 모기지 대출금이 어디에서 나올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마음이 불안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랑하는 아이인 너. 오래전에 산상수훈에서 너희에게 준 나의 말들을 한 번 더 들어보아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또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곳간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신다. 너희는 그들보다 훨씬 낫지 않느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한다고 해서 그 키에 한 큐빗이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의복을 생각하느냐. 들의 백합화를 보라. 그것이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하지 않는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 가운데서도 이들 중 하나만큼도 차려입지 못하였다. 그러므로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신이 이같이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희를 입히시지 않겠느냐. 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혹은 무슨 돈으로 옷을 살지 염려하지 말라. 가로 이방인들이 이 모든 것을 구하기 때문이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이런 것들이 필요한 줄을 아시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희는 먼저 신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스스로 염려할 것이다. 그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 이보다 더 확실한 명령이나 더 확실한 약속이 필요하겠느냐. 너 자신을 나에게 봉헌하고 스스로를 내 제자라고 부르는 너에게.
들어라. 내가 항상 모든 것을 제공하지 않았느냐? 도움이 필요할 때면 언제나 내가 항상 적절한 순간에 도움을 주지 않았느냐? 상황이 암울하게 보였을 때 내가 빛을 가져오지 않은 적이 있었느냐? 지금 알고 있는 것을 가지고 너의 삶을 되돌아보고 더 나은 방향으로 배열할 수 있는 부분을 찾을 수 있겠느냐? 네가 아는 어떤 사람의 지상의 소유물과 너의 영적 앎을 교환할 수 있겠느냐? 네가 평생 동안 반항하고 내 말을 듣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모든 일을 하지 않았느냐? 아, 내 자녀들아, 너희가 돈과 집과 옷과 음식과 그것들의 획득은 단지 작은 일일 뿐이며 너희의 진짜 삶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그것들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여 실제로 만들었고, 그리고 이는 나를 단지 부수적인 문제로 남겨놓는다. 그리고 너희가 진리를 배우기 위해 세상의 것들을 제거해야 할 필요가 있다면 참 나가 삶에서 유일하게 중요한 것이고 너희가 진정으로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먼저여야 한다. 나는 그렇게 할 것이다. 나는 진정한 의사가 환자의 건강을 돕기 위해 먼저 질병의 원인을 제거하듯이 그렇게 한다. 진정한 그리고 영원한 행복과 번영이 너희의 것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이것은 또한 나의 아이인 너에게도 해당된다. 너는 건강을 잃고 용기를 잃고 너의 자아를 유지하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지상의 의사들과 치료법들 없이 지친 세월을 보낸 후에 네가 잃어버린 삶을 되찾기 위해 주어진 모든 가르침과 제안들을 충실히 따르고 내가 너를 도울 수 있을 것이라는 희미한 희망을 가지고 마침내 너는 나에게로 돌아섰다. 나의 작은 이여, 너도 너를 치료할 수 있는 하나이며 유일한 의사인 나에게 완전히 순복해야 한다는 것을 알아라. 참 나는 네 안에 있는 전능한 생명이기 때문이다. 참 나는 너의 건강, 힘, 활력이다. 네가 내면에서 나를 느끼고 참 나가 너에게 이 모든 것임을 알기 전까지는 실질적이고 영원한 건강은 너를 위한 것이 아니다. 이제 내 아이들아, 가까이 오너라. 내가 이제 이 모든 것들, 즉 건강, 번영, 행복, 합일, 평화를 얻는 수단을 너희에게 말하려고 한다. 다음 말에는 위대한 비밀이 숨겨져 있다. 그것을 찾는 너에게 축복이 있으리라. 고요히 있으라. 그리고 알라. 참 나는 신이다. 참 나가 네 안에 있음을 알라. 참 나가 너임을 알라. 참 나가 너의 생명임을 알라. 모든 지혜, 모든 사랑, 모든 힘이 지금 너의 전체 존재를 통해 자유롭게 흐르고 있는 이 생명에 있음을 알라.
참 나는 생명이고 참 나는 지성이며 참 나는 힘이다. 모든 물질, 즉 너의 몸, 몸의 모든 세포, 모든 광물, 식물 및 동물 몸체의 세포에 있는 불, 물 및 공기 속에 있는 태양, 달 및 별 속에 있는 참 나는 너와 그들 안에 있는 존재이다. 그들의 의식은 너의 의식과 하나이며 모두는 나의 의식이다. 그들 안에 있는 나의 의식을 통해 그들이 가지고 있거나 존재하는 모든 것이 너의 것이다. 요청한다면. 그런 다음 내 이름으로 그들에게 말하라. 나와 너의 하나됨의 의식 안에서 말하라. 너의 안에 있는 나의 권능과 그들 안에 있는 나의 지성에 대한 의식 안에서 말하라. 말하라. 이 의식 안에서 너의 뜻하는 바를 명령하라. 그리하면 우주가 순종하기 위해 서두를 것이다. 일어나라. 오 나와의 합일을 열망하는 그대여. 지금 너의 신성한 유산을 받아들이라. 너의 영혼과 마음과 몸을 활짝 열고 나의 생명의 숨결 속에서 숨쉬라. 내가 나의 신성한 힘으로 너희를 넘칠 정도로 가득 채우고 있으며 너희 존재의 모든 섬유, 모든 신경, 모든 세포, 모든 원자가 지금 의식적으로 나와 함께 살아있고 나의 건강, 나의 힘, 나의 지성, 나의 존재함으로 살아있다는 것을 알아라. 왜냐하면 참 나는 너 안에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분리되지 않는다. 우리는 분리될 수 없다. 왜냐하면 내가 너이기 때문이다. 참 나는 너의 진정한 자아이다. 그리고 참 나는 나의 자아와 모든 나의 힘들을 지금 너 안에서 나타내고 있다. 깨어나라. 일어나서 너의 주권을 주장하라. 너의 참 자아와 너의 권능을 알아라. 내가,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너의 것이며 나의 전능한 생명이 너를 통해 흐르고 있으며 네가 그것을 가져와서 네가 원하는 것을 그것으로 만들 수 있으며 그것이 건강, 힘, 번영, 합일, 행복, 평화 같은 것으로 네가 명령한 대로 너를 위해 나타날 것임을 알아라. 상상하라. 생각하라. 알라. 그런 다음 너의 본성의 모든 긍정성을 가지고 창조적인 단어를 말하라. 그러면 그것은 너에게 공허하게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사랑하는 그대여, 네가 완전한 순복으로 나에게 올 때까지 네가 너의 자아, 너의 물질, 너의 일들, 너의 생명을 내게 맡기고 모든 근심과 책임을 내게 맡기고 절대적으로 내게 와서 쉬고 나를 신뢰하기 전까지는 이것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알아라.
네가 이렇게 했을 때 위의 말씀은 너의 영혼에 잠재되어 있는 나의 신성한 힘을 활동적인 생명으로 촉진할 것이며 너는 강력한 힘을 의식하게 될 것이다. 네가 내 안에 거하고 나의 말들이 네 안에 거하게 하는 한 그 힘으로 너는 꿈의 세계에서 완전히 해방될 것이고 영으로 완전히 깨어날 것이고 너를 위한 모든 길을 분명히 할 것이고 네가 원하는 모든 것을 공급하고 영원히 너에게서 문제와 고통을 드러낼 것이다. 그러면 더 이상 의심과 의문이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너는 신이며 바로 너 자신인 내가 항상 공급하고 항상 길을 가리킬 것임을 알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너와 내가 하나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이상 십칠 장 낭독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